내 실수, 그리고 지금 다음과 같이 주어졌습니다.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골라라. 자, 루트 A 곱하기 루트 C인데 근호를 한 번에 쓰면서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나왔다는 얘기는 둘 다 음수란 얘기죠, 지금. 이거 알려주는 거고, 그 다음에 나에서 보면 분수식으로 나와 있는데 한 방에 썼을 때 마이너스 부호가 나왔다는 얘기는 A는 음수이고 B는 양수란 얘기죠. A는 위에서 음수인 거 확인했습니다. 자, 그럼 얘는 조금 이제 신경 쓰시면 되는데 AC는 이거 곱하기 이거 하면 양수 나오죠, 지금. AC의 부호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얘는 양수예요. 그럼 이놈의 부호가 궁금한데 근호를 한 번에 썼을 때 마이너스 부호가 안 나왔지. 그럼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음수일 때 마이너스가 나오는 건데 안 나왔으니까 D는 양수야, 음수야? 양수란 얘기죠. 그죠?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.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면 이제 A, B, C, D의 부호가 A는 음수란 얘기고 B는 양수란 얘기고 음수란 얘기고 양수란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기역부터 볼게요. 루트 A는 실수다. 실수겠니? 실수가 안 되죠. 문제에서 분명히 0이 아닌 거라고 했어. A는 음수인데 루트 A가 어떻게 실수가 되나? 허수가 되겠지. 자, 뭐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에 니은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근호 한 번에 써도 되냐? 자, 지금 둘 다 음수가 아니지? 하나만 음수입니다. 하나만 음수면 지금 둘 다 음수일 때만 마이너스 부호가 나오는 거예요. 그 외에 양수, 음수, 양수, 양수인 경우에는 그냥 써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고, 자, 디귿, C 플러스 D 얘네 둘이 더해서 양수라고 확신할 수 있어? 없지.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습니다. 부호가 다르니까. 자, 그 다음에 리을. 리을은 분모 양수고 분자 음수입니다. 얘는 그냥 근호 한 방에 써도 되죠. 마이너스 부호가 튀어나올 때는 분모 음수 분자 양수일 때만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야. 그 외에는 다 그냥 근호 한 번에 쓰시면 된다라는 거. 그럼 니은, 리을이 답이겠죠.